자, 오늘은 철기시대를 갈까요? 철기시대. 자, 철기시대. 와, 드디어 철이다, 철. 라이트? 자, 철기시대는 중국으로부터 BC 몇 세기냐면 BC 5세기. BC 5세기경에 우리나라에 철기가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물론 이때는 계속해서 벼농사도 계속되었고 집의 형태도 더 발전했어. 그지? 집의 형태도 더 발전해가지고 초가집과 또 산 언덕 같은데 귀틀집, 초가집하고 귀틀집 이런 걸 이제 짓고 살았지, 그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또한 철제 보습과 같은 철제 농기구가 이제 발명이 된 거야. 뭐라고? 철제 보습. 그러니까 곡괭이 같은 거, 철제 보습 이런 것들이 이제 또 만들어져 가지고, 자, 철제 보습 같은 게 만들어지니까 어떻게? 생산력이 어떻게? 생산력. 예, 생산력 뿜뿜이죠, 그죠? 증가. 생산력이 증가하니까 결국은 또 뭐가? 그렇지. 생산량도, 그죠? 생산량도 증가를 하더라 이 말이에요. 그죠? 이해 가시겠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상당히 중요해. 여기까지가 철기시대 초반은 여기까지가 중요한 거야. 자, 사진 한번 봐. 사진 띄워주세요. 자, 요런 거야, 요런 거. 오케이. 철제 보습 모양 보이죠? 이게 곡괭이 같이 생겼고요. 그 다음에 초가집 보이죠? 초가집은 뭐 시골에 가면 늘 볼 수 있는 그런 초가집 형태고, 귀틀집은 이제 언덕배기 같은데 이제 짓는 거죠. 청동기 시대 때보다는 많이 세련됐죠, 그죠? 오케이, 많이 세련됐습니다. 자, 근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죠? 추적 60분 같지 않니? 그런데 말입니다. 철제 농기구였던 이 철제 보습은 소유한 사람도 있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었겠지? 왜? 이유는 워낙에 비싸서. 그치? 안 비쌌겠니? 철인데. 그지? 청동기보다 훨씬 비쌌겠지. 그지? 그래서 갖는 사람이 있었고 저렇게 철제 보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었고 없는 사람도 있었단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철제 보습을 가진 사람과 못 가진 사람 사이에 뭐가 발생하느냐? 그렇지. 생산력 있지. 아이씨. 이거 잘 써야 되는데, 그지? 글씨가 그냥 개판이야, 그냥. 응? 자, 생산력 차이가 생기겠지. 생산력의 차이가 생기는 거야. 가진 사람은 생산력이 높고 안 가진 사람은 생산력이 떨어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산량.
벼농사 생산량의 차이가 또 보이겠지. 오케이? 이해 갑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게 뭘 이끌어내느냐? 바로 빈부격차를 이끌어야 되는 거야. 빈부의 격차. 가난한 사람은 가난해지고 부자한 사람은 막 부자인 빈부격차의 차이가 발생한다. 이해갑니까? 자, 다음으로 이 당시 사람들은 또 뭘 만들었느냐? 오케이? 그래서 유물들을 좀 살펴볼 거야. 유물들을 살펴보면은 일단 검은 간토기. 검은 간토기 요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세형동검. 세형동검이 있고, 그 다음에 잔무늬. 잔무늬 거울. 세 개를 조금 봐주자. 오케이. 검은 간토기, 그 다음에 세형동검, 그 다음에 잔무늬 거울 등이 있어. 자, 사진 볼까? 요렇게 생겼습니다. 보이죠? 그 청동기 시대 때 거친 무늬 거울보다는 잔무늬 거울이 이제 그나마 얼굴이 좀 보이겠죠. 오케이. 너네들이 이렇게 보면 특히 여기 세형동검 있죠. 세형동검은 조금 세련되지 않았냐? 그렇죠. 좀 다이어트를 했는지 좀 부피가 좀 줄어들었죠. 오케이. 이 세형동검은 잘 알아둬야 돼. 이거 세형동검은 좀 잘 알아둬야 돼요. 왜냐면 우리나라 한반도 있죠. 우리 한반도 고유의 독자적인 청동문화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요. 뭐? 세형동검. 세형동검. 오케이. 우리 한반도 고유의 독자적인 청동문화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오케이. 자, 다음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것이 뭐냐면은 또 어떤 유물이 있는가 또 보면 좀 특이한 것들이 있죠. 동전이 있어요. 동전. 돈, 돈. 우리가 좋아하는 뭐? 돈. 바로 명도전. 명도전. 그 다음에 오수전. 이런 게 있고 또 붓 같은 것도 출토가 되는데, 자, 그림을 한번 보자고. 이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자, 보면은 사실 좀 그렇죠? 이게 무슨 화폐로 쓰기에는 조금 그렇지 않느냐? 그지? 어쨌든 간에 이런 걸 화폐로 썼다. 자, 이런 거를 화폐로 썼다라는 말은 중국과 뭐가 있었다? 그렇지. 중국과 교류를 했다. 중국과 교류를 했다. 또 붓이 들어왔다. 붓이 들어왔다는 것은 뭐가 들어왔다는 거야? 문자가 들어왔다는 거야. 붓을 딱 보면 알 수 있지? 문자가 들어왔다. 그 당시 한자가 보급되었다. 이 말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문자인 한자를 쓰기 시작하지 않았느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라이트? 자, 그 다음에 무덤 같은 경우는 청동기 시대 때 고인돌이 있었죠. 숏다리 고인돌하고 롱다리 고인돌이 있었죠. 그런데 철기 시대 때 들어오면서 무덤도 형태가 조금 바뀌죠. 자, 무덤도 바뀌는데 그 어떤 무덤이냐? 바로 독무덤.
독무덤과 널무덤으로 바뀝니다. 자, 독무덤이라는 것은 장독대 생각하면 돼요. 장독, 커다란 장독 안에 항아리 안에다가 시체를 넣고 그 위에다가 다시 항아리로 덮는 거예요. 오케이? 자, 널무덤은 옛날에 돌널무덤이었죠. 청동기 시대는 돌널무덤. 그러니까 돌로 관을 짰는데 널무덤은 그냥 나무로 관을 짜가지고 시체를 넣어서 묻었다. 이거예요. 자, 한번 사진 보자. 그렇지. 이렇게 나옵니다. 독무덤과 그 다음에 널무덤이에요. 이렇게 해서 사람을 이제 죽은 사람을 묻었다라고 이제 볼 수 있죠. 좀 세련됐죠, 그죠? 자, 이제 청동기 시대와 철기 시대를 조금 필수적으로 우리가 암기해야 될 것들을 한번 쭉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청동기 시대 때는 뭐가 시작이 됐죠? 그렇죠. 청동기 시대 때는 벼농사가 스타트를 했다. 요거 알아둬야 돼. 자, 벼농사가 스타트를 하니까 생산량이 증가를 하겠지. 생산량이 증가를 하고 또 잉여 생산물이 남아서 이게 잉여 생산물이 증가를 하니까 뭐가 발생했다 그랬지? 그렇지. 사유재산이 발생을 했다. 오케이? 사유재산이 발생하니까 이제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사이에 뭐가 발생했죠? 그렇죠. 평등사회가 무너지면서 계급사회가 되었다라는 것을 꼭 알아줘야 됩니다. 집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신석기 시대 때 움집 동그란 원형이었지만 이제 장방형이죠. 장방형, 즉 직사각형 모양으로 움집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화덕도 이렇게 불 피우는 화덕도 움집인 중간, 신석기인 중간에서 이제 구탱이로 이제 가죠. 구석탱이로 화덕도 이제 옮겨지고, 집이 대체적으로 어디에? 구릉지대에, 뒤쪽은 산, 뒤쪽은 산, 앞쪽은 강, 이렇게 배산임수 형태의 구릉지에 많이 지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청동기 시대 때는 반달 돌칼, 돌칼입니다. 석재기구예요. 석재, 반달 돌칼, 그 다음 민무늬 토기, 또 미송리식 토기, 그래 옆에 이제 그 손잡이 있는 거, 그 다음에 붉은 간토기, 또 검, 비파형 동검이었죠. 또 거친 무늬 거울, 그 다음에 또 특징 뭐였죠? 암각화, 그렇죠. 벽에다가 이제 새겨가지고 막 이렇게 그림 그린 거. 그 다음에 고인돌과 돌널무덤. 오케이? 이게 이제 청동기 시대의 특징이죠. 그죠? 특징적인 것들. 자, 철기 시대 때는 어떻습니까? 움집이 사라지죠? 이제 움집이 사라지고 평지에다가 초가집을 짓던가 아니면 산간에다가 귀틀집을 짓고 살았다. 그리고 철제 농기구, 그죠? 농기구를 사용했다. 철제 보습과 같은 철제 농기구를 사용해서 생산량이 엄청나게 증가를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빈부격차는 가면 갈수록 더 커진 거지. 철제 농기구를 사용한 사람은 엄청나게 많은 생산량이 늘었겠고요. 엄청나게 생산량이 늘었겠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생산량이 줄었겠죠. 그래서 빈부격차가 커졌다.
유물로는 어떤 게? 민무늬 토기, 그죠? 민무늬 토기가 그대로 쓰여졌고, 검은 간토기, 그 다음에 검도 세형동검, 특히 세형동검은 잘 알아두라고 그랬죠. 세형동검, 잔무늬 거울도 있다. 그리고 명도전이나 오수전, 또 북 같은 것을 유물을 보면은 아, 중국과 교류를 했구나. 또 붓이 들어와서 한자를 사용했구나. 이런 거. 무덤도 이제 동무덤이나 돌널무덤이 아닌 널무덤으로 change, change, change 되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철기시대까지 완전히 마무리를 딱 했어요. 이제 다음 시간에 뭡니까? 우리나라의 최초 국가죠. 청동기를 바탕으로 한 최초 국가인 고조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오케이?